아, 말도 안 돼. 시간 할 것.
아, 포기할게요.
와.
기름도, 기름도 거의 다 썼어.
어.
안 되는데?
그래요? 기름 챙겨갈 수 있긴 한데.
빠질 생각을 안 해요.
어떻게 할까요? 그냥 버리고 가요? 저 이삼사.
저 삼빵빵.
삼삼.
저 일, 일일일.
일
이공일.
짝순 해야겠네요. 짝순.
저기 샵 들어가서 한번 가볼게요.
쓱싹 쓱싹 쓱싹.
붕대.
모두가 마약을 먹는다.
붕대.
진통제 하나 드립니다. 드실 분 없나요?
백킥하고 교환하죠.
어.
일단 다 따볼게요.
대탄 주세요.
대탄 하나 더 남는데 버릴게요.
저도 더 남아요?
아, 버렸는데.
예, 예.
<laughs>
괜찮아요. 장전해서 쏘는 거.
부속품이 하나도 없네. 아, 자기장이 매일 멀어.
야, 험한데, 아.
그러게요.
지옥의 산악코스. 뭐야, 사운드 들려, 성당에서.
이 와중에 총소리 들리고 차 기름도 없고
어, 언덕. 에라 모르겠다.
저 기름 있어요.
에라 모르겠다 가겠습니다.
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저 기름통 하나 있어요.
에라 모르겠다. 되네.
저 기름통 있어요?
여기서 한번 치료할게요.
일단 기름통부터 넣고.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색깔 다른 사람 쏴라. 색깔 다른 사람 쏴라.
네? 저 안 보여요. 개꿀.
기름 넣다. 도망가야지.
<laughs>
<laughs>
다 하셨나요?
갑시다.
냄.
네, 가야지.
사, 사배 필요한 사람 없어요?
어, 저 있어요. 저 필요해요.
가서 드릴게요.
아, 뭐, 오, 제발.
혼돈의 레드 존이.
와! 개 아파.
차업진, 차업진들의 분노.
개 아파, 씨.
다행이다. 저 사람이 맞아서.
<laughs> 아, 일렙 뚜껑인데.
아, 왜 또 레드 존이야.
좀 날아갈 뻔했네. 아, 방금 붕대 감았는데 바로 날려주네. 하지만 붕대 열두 개죠?
오, 죽구나, 제발.
<clears throat> 어, 왼쪽이 뛴다.
빨간색.
어, 저기 쓴 것 같아요, 저 집에.
저 집을 주자. 아이고.
아. 와, 저렇게 맞추고 싶나? 열여섯까지?
딱 기름이 우리를 목적지까지만 데려다 주겠다.
아, 고마웠다, 고잉메디오.
아이고.
아, 이거 나, 내가, 딱 내가 맞을 각인데, 이거?
와우, 저 빨간 집에서.
아, 아.
와, 이거 대놓고 카고팔 쓰네.
아이고. 지금 서서 쏘는 거 봐라. 음향패도 안 하고.
<laughs> 대놓고 쏘네.
아, 차 대져 있거든요? 어, 차 두 대 있어.
어우.
너넨 뒤졌다.
차 두 대 있어요.
어, 일로 가면.
조심하세요.
이쪽에도 하나 있네요.
저 마실 거 하나만
그냥 딱,
어, 사운드, 사운드 들린다.
주실 분.
왼쪽에 사운드.
여기, 제 두 대, 두, 두 대 드립니다.
마실 게 하나도 없어서. 감사합니다.
어, 뭐야? 저쪽으로 넘어왔어요.
뭐, 그럴 수 있죠.
와, 씨, 깜짝 놀랐네. 어, 왼쪽에 돈다 하나.
왼쪽?
네, 준영님 쪽, 준영님 쪽.
소리, 소리 들렸는데?
죽였다. 사망?
기절, 기절인데, 얘?
기절이에요?
네, 기절해. 살려, 제가 일단 살려볼게요.
건너편 같아요.
아, 완전 깜짝 놀랐.
그래서,
어, 보였다. 담벼락.
어디?
제 앞에 담벼락.
오케이.
건너편이요?
앞에 있다. 킬!
나이스. 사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빠생.
에이, 에이케이 너무 좋은데?
야, 너, 너 뚜껑 내놔라. 아, 뚜껑 이거밖에 없어? 뭐야. 아, 먹을 게 없어.
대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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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혹시 뚜껑 없나요? 얘들 중에? 시체?
여기 이쪽 새가 있어요.
와우, 이제가, 아. 어, 뭐야, 뭐야. <gasps> 오탄 왜 이렇게 많아? 개머리판, 개머리판이 없네요.
저 음료수 좀 기부해 주실 분 있나요?
아.
저 연계라서.
어, 음료 제가 좀 드리겠습니다. 개머리판 있으면 찾아주세요.
연결 손잡이가 없네.
시체, 시체 뒤져봐요, 시체. 있을 텐데.
저건 개꿀.
맞다.
여기 일투백이 있어요.
개, 네, 뚝배기 먹었어요.
이 층에.
근데 개머리판이 없네요. 아쉽다. 개머리판만 있으면 딱이었는데.
얘네는 그냥 차를 세대 끌고 온 건가? 개인이? 한 스쿼드.
개쩌네. 그건 리... 어, 저기 뛴다! 오토바이. 형, 보였지?
아니, 마을 안에 이미 세대가 있어. 이거 제외하고.
아니, 저기 앞에 오토바이 지나가잖아.
그러네. 아, 저쪽 블록에 가 있을 거야.
이미 지나갔다. 주유소에 섰다.
아, 맞다. 주영이 배율 있나요?
시체 있네.
<clears throat>
어, 여기.
오토바이 소리. 아, 버기 소리.
저기 왼쪽에 하나 사람 뛰어가요, 그냥.
내렸어요, 하나 나무 뒤에.
더럽게 안 맞네?
그렇게 시야가 안 보이네. 고기 하나가 스르르 떨어진다.
스르륵.
스르르 떨어진다. 저쪽 공장에서 엄청 싸워요. 어, 저기 하나 뛴다. 이백십. 맞다. 이거 왜 이렇게. 와우, 나 쏜다. 어디 있니? 어, 이백십.
아! 이 개꿀 보급은 뭐지?
능선 밑에. 어, 보고 오시죠? 안 보이네. 뭐예요? 에따? 그러가?
네, 진짜.
아, 포스타 개꿀. 어, 미도님 에미사 좋아하시지 않으세요?
저요? 에미사. 소음기 끼면 그냥 지리죠, 그냥.
사진기?
차, 차량 폭파기. 어디서 쏘는 걸까? 매질 않네. 대놓고 쏘.
자리는 좋아서 뭐.
오 탄 필요하신 분? 저 오 탄 안 쓰는데 오십 발 들고 있네.
오탄 많습니다. 삼백 발.
칠 탄 지금 봤습니다.
저는
어, 칠 탄 저기다 버렸는데?
세상 별로 없을걸요?
그렇습니까?
시체 위에다 버렸는데 어디다 버린지 기억이 안 나요.
소인 개꿀.
어, 붙겠다.
보정기 있는 분 있나요, 에이알?
없어요.
소염기는 하나 남아있네.
어, 저 소염기 좀 주세요. 에이케이 너무 극혐이네요.
극혐.
감사합니다.
에이케이가 진짜 바로 앞에 있는 애들은 진짜 그냥 녹여버리는. 주유소 애들이 없나?
설마 바닷가에 오진 않겠지?
어, 저기 뛴다, 하나. 주유소 쪽으로.
어디 있어요?
와, 쟤 잘한다. 제트제트 쓰네.
아, 저기 있네.
어디 쏘는 거죠?
엄청 안 보이는데 잘 보셨다.
어디 쏘는 거죠?
이백, 이백사십 방향, 이백사십인데 주유소 능선 뒤에 한참 뒤에요.
여기 이백사십. 제트제트 하면서, 예.
사 배율로 봐도 약간 뿌옇게 보이는 정도.
이미 넘어왔어요. 제트제트로 아주 그냥 힘 차이가 안 돼. 아, 미니는 멀리 있는 거 맞추기 너무 어렵.
미니가 탄속 제일 빠르지 않나?
네, 근데 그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하죠, 그걸? 낙차?
낙차.
네, 낙차 맞추기가 너무 어렵.
생각보다 낙, 예, 생각보다 낙차 너무 큰데? 탄속도 안 빠르게 느껴지고 미니 먼 거리 쓰면.
네. 네. 원거리 쓰면 떨어지는 게 너무 뚝뚝 떨어져서 볼.
네, 맞아요. 툭 떨어지는 게 보이니까.
저 주유소에 있을 텐데 분명.
아까 있었어요, 주유소.
그쵸? 근데 아까 능선 뒤에 제트제트 하면서 간 애랑 싸울 텐데.
한번 내려.
싸
같은 팀일 수도?
싸운다. 얘가 한 이쪽에서 들어올 테니까 분명 싸울 텐데.
그냥
싸운다, 싸운다. 어?
위에서도 소리 나고 이 방향 에스이.
네. 확인.
보급이 이게 또 설마?
한 번 더 주나? <clears throat> 떨어질 때가 딱 여기밖에 없긴 한데. 오!
떨어져.
아.
근데 저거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뒤져.
민기다. 민기다, 민기. 저가 민호님이다. <laughs>
주영님 보급 좋아하잖아요.
저거 죽는 자리야.
그거 먹어봐요. 아, 수류탄이랑 연막이나 좀 챙겨야 되는데 탄 버리고.
수류탄 두 개.
오, 한 대 맞췄어, 나.
오. 뭐야.
오, 슈발리. 한 오백 미터 있는데.
뭔 소리야, 이거.
아, 아깝다.
이거 무슨 소리죠? 애답인가요?
이사요, 이사.
에이미 저희 약간 앞에 가야 되거든요. 어차피 능선으로. 쟤는 개꿀이네. 위에 있던 애들.
아, 이거 안 맞네.
아, 잘못 생각했구나. 엠 이사구라고 착각했네. 일단 주유소 쪽은 안 보이는데.
오, 한 대 더 맞았다.
어! 저기 뛴다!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저 에미사 한 대 맞았어요.
어, 엎드렸다.
어, 잡았다.
개꿀. 와, 저기 삼백이네, 삼백.
해, 해차 뒤에 있던 거 말하는 건가요?
삼백 아닌데? 오백이야, 저기.
여기.
오백이야?
오백이야, 오백.
어쩐지 씨. 이백으로 하니까 안 맞. 이백십 쪽에 능선에 있는 애 죽은
이거 차 각자 하나씩 끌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차 여기 이 마을에 한 여섯 대, 일곱 대 있거든요.
각자 끌어요, 각자?
아, 여기 기름 없다. 차 버리고. 아니다.
이것도 기름 없는데?
그래도 저기까지는 데려다 줄 것 같아요.
이거 기름 없어요?
뭐야, 나 누구 거 타야겠는데?
이 차도, 제 차도 기름 없어요.
일로 오세요. 제 차도 기름 없어.
오케이, 다 없죠. 평등합니다, 저희.
제가 마, 마지노선이죠?
아까 위에 소리 엄청 났거든요? 카고팔이랑?
개 무서워. 아, 여기 주유소인데 뚜껑 막혔구나.
그렇다고 너무 올라가 힘이지만 그것도 힘들고. 어,
여기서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기장 바뀌잖아, 주영님.
어, 여기 자기장 바뀌다. 너 들어갈까요? 차 끌고? 자기장 바뀐데?
조금만 더 올라가자.
여기 앞에 바위 있어요. 다들 쏘고만 있다.
얘네 싸운다.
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여기 나무에다 붙이죠, 그냥.
여기 능선 나쁘지 않네요.
네.
주유소 쪽에 싸움.
어, 얘 보인다, 이제. 한 대, 돌디, 백구십오 돌디.
하나 기절.
아, 저기 주유소에서 엄청 뛰어와요. 이백, 이백. 이백 넣고 쏘면 돼요.
자기장 튀겨진다, 우리. 자기장 왜 이렇게 마피아, 이거.
어딨어? 근데 자기장이 다 죽을 텐데. 자, 일단 피 좀.
아! 미친놈들이네, 저거.
어, 이백인가?
일단 피 좀. 저기 이백오십오 방향 사운드.
이백사십 나무 뒤에 두 명 있어요, 지금. 부활시키고 있어요.
아, 킬딸 못 쳤다. 어, 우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예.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하나.
수류탄 조심해야 돼, 지금.
좀만 모아주세요.
지금 보겠다.
저 살리.
수류탄, 수류탄 날아오는 거 봐주셔야 돼요.
네, 지금 보고 있어요. 저 개피.
Kill, kill, kill.
죽였어요?
네, 킬.
나이스.
저기 뛴다. 이백오십오. 한 대. 세 명, 저기 라스트.
하나 기절.
한 대. 두 대.
아, 저걸 못 잡았네.
앞에 한 명 남았어요. 어, 저 뒤에 뛴다.
자기장. 아!
오, 아, 민호님 미안해요.
아, 팀 당했어. 와! 와, 진짜 레전드다, 이거.
누가 나 쏘는데?
아, 저 다른 팀이었어, 그 와중에? Last W에 있어요.
저 쏘네요. 개꿀. 프라이팬 맞았죠? 어, 민호님 어디 가셨어요?
저 팀 킬 당했어요.
어디 가셨어요, 민호님?
아, 물 어디 가요?
<laughs> 민호님, 아.
아, 진짜 준영이 쓰레기야.
한 대. 나이스.
킬.